안 나는 철에 이제 그거를 갖다 저장을 해놨다가 그래갖고 삐지 가지고 국을 끼리 먹고 죽을 쏘 먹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
먼저 약대구 핵심이자 최고의 맛, 겨울바람 맞으면 뱃속에서 노랗게 마른 알을 손질해서 준비합니다.
해놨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노랗게. 숙성이 되면은 약간 우리 고유의 된장처럼 뭐 콤콤한 맛도 나오고 고소한 맛도 나오고.
냄비에 찹쌀과 약대구 알을 넣어주는데요.
쌀을 예, 약대구 알을 갖고 갱죽을 만들어요. 죽을 경상도의 갱자리가 갱죽. 간은 이 약대구 안에서 간이 저절로 돼가 있습니다.
알을 충분히 풀어서 쌀과 함께 익혀주면 끝! 약대구 갱죽은 감기와 피로회복에 좋아 특히 뱃사람들이 즐겨 먹어왔고, 감기 몸살엔 갱죽을 먹고 땀을 빼면 한방에 낫는다는 민간요법까지 전해지고 있는데요. 약대구 쌀을 이용해서도 몸보신 요리가 가능.
강하고 그거를 깨져. 곰사간 걸 이제 조금 넣고
방법은 간단하지만 효과는 만점. 대구 맑은 탕과 만드는 방법은 비슷한데요. 약대구 쌀을 넣고 콩나물 무 등을 넣고 뽀얀 국물이 우러나올 때까지 푹 끓여줍니다.
무도 좀 넣고.
그나저나 약대구탕은 어디 그래 좋대요?
산모들 애기 놓고 뭐 몸이 좀 허약하고 기가 없을 때 국을 끼리 갖고 땀을 낸다면은 이제 몸 보호도 되고.
실제로 동의보감에서도 대구가 기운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다고 했는데요. 약재 다리듯 정성을 다해 고아낸 천연보약 약대구탕. 거제 사람들에겐 사골국보다 더 사랑받는 음식이랍니다. 기력 보강에 좋은 약대구 밥상이 완성! 겨울바다와 씨름하며 살아가는 거제 사람들, 새로운 한 해 힘차게 보내자는 의미로 약대구로 영양 보충하는데요. 그 맛은 과연 어떨까? 한 번만 알려주면 안 잡아먹지.
어릴 때 어머니가 한번 해주셨는데 그때는 모르고 먹었죠. 그냥 생선죽이라고만 알고 먹었죠. 네. 지금은 이렇게 나이가 들고 먹어보니까 좀 대구의 참맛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엔 없어서 비싸서 못 먹었던 대구, 이제야 실컷 맛볼 수 있게 됐는데요. 잘 숙성된 약대구 먹으면 정말 약발 나오나요?
약으로 변화되는 그 바닷가에서 그 숙성된 그 맛이 그냥 말린 대구보다는 맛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힘이 솟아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laughs>
힘들게 일하고 먹는 약대구 밥상, 여느 진수성찬 부럽지 않은데요.